왜 그러는 거야? 미친 거 아니야?
네, 리허설이라고 누가 웃으래. 딱 좋아.
찢어지는 소리가 나는데?
딱 이런 식으로 해서 우선 1분 30초나 한 2분 정도 하면 되겠다. 지금 여기까지가 한 50초거든.
음.
야, 저 걸 저런 거 사운드 듣는 게 낫지 않겠냐?
아이, 그게 다 돈이잖아요. 그러면 제가요, 골? <laughs> 뭐지?
야, 씨, 한 게임보다 더 좋잖아.
<laughs>
어디 갔지? 이런 거.
벌써. 뭐, 이 정도에서 끝내면 되지 않을까요?
지금까지가 한 1분 40초.
하고.
끝?
아니요, 컴퓨터.
아씨, 바로 포.
이런 건 4개 할 때 쓰는 거예요.
이 무음은?